그러면 오늘도 이어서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 이용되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자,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기본으로 푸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 방법을 이용을 하고 풀이 방법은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풀이. 자, 이거는 꼭 필요한 풀이 방법으로서 이거는 자, 어, 실수 관련해서 문제를 방, 방정식을 만들어서 푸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 하면 여기서 x 플러스 y를 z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고 여기서도 자, 엑스와이를 구해냅니다. 요 식을 딱 보니까 엑스와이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 차 방정식을 만들어서 판별식을 이용을 하는 문제입니다. 실수, 에이비가 실수고 그 다음 엑스와이제드가 실수가 되어야 됩니다. 실수해를 갖기 위한 조건이랬으니까. 자, 그래서 일 식에서 구해보면 일에서 x 플러스 y는 무엇이 나오느냐? a 마이너스 z다 해서 식이 하나 나옵니다. 그 다음 자, 이에서는 이거는 x제곱 플러스 y제곱, x 플러스 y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z제곱은 b다가 되지요. 그러면 x 플러스 y 자리에다가 이걸 대입을 해버리면 엑스와이를 z에 관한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a 마이너스 z를 대입을 합니다. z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z제곱은 b다. 전개를 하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제트 플러스 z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z제곱은 b다가 됩니다. 이엑스와이, 엑스와이를 구하기 위해서 한쪽으로 다 이항을 합니다. 요거 좌변으로. 그러면 자, z제곱 두 개, 이제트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제트 하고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는 제로다가 되죠. b 이항하고 했습니다. 자, 그러므로 엑스와이는 이분의 일 이제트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제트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가 되지요. 그러면 자, 요거 여기에서 기역, 니은, 자, 기역, 니은에서 자, 요거 생각해 보면 자, 합이 이렇게 실수되고 곱이 이렇게 실수가 된다 하는 것은 뭐를 이용을 해야 되느냐 하면 자, x 플러스 y가 삼이고 엑스와이가 이다. 요거는 엑스와이는 이걸 만족하는 실수 엑스와이는 하면은 t제곱 마이너스 합 t 플러스 곱은 제로, t제곱 마이너스 합 t 플러스 곱은 제로의 실근이 바로 엑스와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렇게 나갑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엑스와이라는 것은 합 t, 그러면 합은 요거죠. 이거는 x의 t의 제곱 마이너스 합 t a 마이너스 zt 플러스 곱, 곱은 요겁니다. 이분의 일 이제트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제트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 요거는 영의 실근이 되겠다. 그러면 자, 요것이 실수를 가지기 위해서는 판별식이 영 이상이어야 되겠죠. 그래서 판별식 d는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러면 이제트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제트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가 영 이상이 돼야 되겠다. 그러면 전개를 한번 해봅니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제트 플러스 z의 제곱 마이너스 사제트의 제곱 플러스 사에이제트 마이너스 이에이제곱 플러스 이비가 영 이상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다시 z에 관한 식으로 만들겠습니다. 요게 마이너스 삼제트인데 우변으로 이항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삼제트의 제곱에 그 다음 마이너스 이에이제트 플러스 사에이제트 하면 이에이제트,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에이제트, 그리고 마이너스 이에이제곱 에이제곱은 플러스 에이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이비가 부동을 바꾸어서 영 이하다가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여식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Z, Z제곱의 계수가 삼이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 차식이죠. 그래서 y는 해버리면은 이 차 함수, 이 이 차 함수의 그래프가 어떤 모양이 되어야 영 이하가 될 수가 있느냐, 영 이하인 값을 가질 수 있느냐 하는 것은, 자, 이 차 함수 최고차항이니까 아래로 볼록 이런 모양이 돼가지고는 안 되겠죠. 이거는 x축의 z축의 아래쪽에 생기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되든지 판별식이 영이 되든지 아니면 이렇게 되든지 판별식이 음이 되든지 해야만 자, 영 이하인 부분을 갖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서 판별식은 이거는 사분의 d가 가능하죠. 판별식은 b 다시 제곱 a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c가 요거죠. 삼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비, 요것이 영보다 작거나, 어, 선생님 잘못했죠. 이건 t가 영보다 크다죠. 이건 영보다 크다. 두 점에서 만나니까 영보다 크답니다. 선생님 잘못했습니다. t가 영보다 크다. 그래서 이거는 t가 영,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됩니다. 얘는 영이 되든지 이거는 판별식이 음이다. 음인 부분은 안 됩니다. 그래서 자, 그럼 요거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플러스 육비가 영 이상이다. 그러므로 삼비가 에이제곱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죠. 그래서 요것이 자, 이 실수해를 갖기 위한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풀이 두 번째 방법은 자, 자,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거는, 요거 실수입니다. 엑스, 와이, 제트. 요 실수이다. 실수이면 어떤 식을 만족해야 되느냐라고 하면, 자, 요 식을 만족한다 할 수 있죠. 그래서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요거를 우변으로 둬야 되겠고, 요거 x의 제곱 플러스 y 제곱 플러스 z의 제곱에다가 앞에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해주면 크거나 같다. 일 엑스 더하기 일 와이 더하기 일 제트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제곱하고 코시 부등식이 성립합니다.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요 대입을 하면은 삼이고 삼 에이, 삼 비가 크거나 같다. 요거는 a의 제곱이다. 그래서 조금 전에 했던 식하고 같은 조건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 풀이 세 번째. 풀이 세 번째는 이것은 그 기하하는 학생들은 이해를 할 수 있는데 다른 학생들은 조금 어렵겠죠. 자, 이거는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a 하면 이것은 평면입니다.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b, 이것은 구입니다. 요때 b는 양수지요. 요거는 다 제곱이니까 영 이상이 됩니다. 그래서 영, 자, 요 양수다 하고 생각을 하고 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a라는 것은 평면이다. 이거는 평면. 그런데 x제곱 요거는 구다. 중심이 원점인 구다. 구는 이렇게 그려져 가지고는 이것은 실수해를 갖지 않습니다. 실수해를 가지려면 이 평면하고 만나야 됩니다. 그래서 만나줘야 되겠다. 그래서 교점이 생겨야 된다. 자, 그러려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 하면은 이 구의 중심에서 이 평면에 이르는 거리가 이 구의 반지름보다는 작아야 만나겠죠. 그래서 자, 거리 구하는 공식을 이용합니다. 거리 구하는 공식 해야 하는 이것은 씨제 플러스 d는 제로. 요거는 평면의 방정식입니다. 이 평면의 방정식하고 점, 공간의 점은 엑스 원, 와이 원, 제트 원 세 개입니다. 사이의 거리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분의 절대값 에이엑스 원, 비와이 원, 씨제트 원 플러스 d. 자, 평면에서의 직선에 이르는 거리하고 좀 모양이 비슷하지요. 자, 이래 됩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는 거리라는 것은 어떤 게 되느냐? 영, 영, 영과 다음 평면 x 더하기 y 더하기 z 마이너스 a는 영 사이의 거리는 루트 일 제곱 플러스 일 제곱 플러스 일 제곱 하고 절대값 영, 영, 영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A. 자, 이것이 이것의 반지름, 반지름은 루트 B죠. 그래서 루트 B보다 거리가 작아야, 반지름보다 이 거리가 작아야 작거나 같아도 접하지요. 자, 이렇게 되더라. 이거는 삼분의 A제곱은 양변을 제곱해버리면 B다. 그러므로 A제곱은 삼 비 이하다. 자, 요 조건, 이 조건 같지요. 그래서 그대로 다 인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 형태 문제는 산술기하 평균에서 선생님이 설명을 했던 건데, 그래도 자, 코시 슈바르츠 나왔으니까 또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다시 하는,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선 산술기하 평균으로 이거 구할 때는 코사인 시타의 제곱 분의 구 더하기 사인 시타의 제곱분의 사를 이렇게 했었죠. 구 더하기 사인 시타의 제곱분의 사 곱하기 코사인 시타의 제곱 더하기 사인 시타의 제곱으로 바꾸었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하다가는 틀린다고 그때 주의할 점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요래 되면 여기서 전개를 항상 하라고 했지요. 요래 요래 곱하면 구 더하기 사 먼저 하고, 그 다음 자, 요거하고 이래 곱하면 코사인 시타의 제곱분의 구 사인 시타의 제곱 더하기, 다음 요래 곱하면 사인 시타의 제곱분의 사 코사인 시타의 제곱이다. 이것은 크거나 같다. 요거는 십삼 더하기 이 루트 에이비. 그럼 이 루트 약분 다 되고 요 두 개, 자, 삼십육. 그래서 얘는 이십오가 되죠. 자, 그럼 이거는 어느 때 등호가 성립하느냐? 등호는 이거 두 개가 같을 때지요. A는 B일 때 등호 성립한다. 그래서 등호는 자, 코사인 시타 분의 삼 사인 시타의 제곱은 사인 시타 분의 이 코사인 시타의 제곱입니다. 일 대 성립하더라. 자, 요거는 제곱인데 양변을 제곱을 루트를 씌워서 없앤 상태입니다. 그러면 요거는 삼 탄젠트 시타지요. 는 이거는 이 탄젠트 시타의 역수. 그래서 탄젠트 시타가 얘는 삼분의 탄젠트 시타의 제곱이 삼분의 이니까 탄젠트 시타가 루트 삼분의 이일 때 얘는 최소값을 가지죠. 그래서 최소값 얼마를 가진다? 최소값 이십오를 가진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풀이 이, 풀이 두 번째, 이거는 코시 부등식을 이용하면 훨씬 간편합니다. 그러면 코사인 시타의 제곱분의 구 더하기 사인 시타의 제곱분의 사라는 것은, 자, 코사인 시타의 제곱분의 구 더하기 똑같습니다. 사인 시타의 제곱분의 요거를 구를 삼의 제곱으로 적어주겠습니다. 이거는 삼의 제곱, 요거는 이의 제곱 곱하기 코사인 시타의 코사인 시타의 제곱 더하기 사인 시타의 제곱, 요렇게 해버리면 바로 요거죠. A제곱, B제곱, 요 제곱 해서 이렇다. 그래서 이거는 코사인 시타분의 삼의 제곱 더하기 요것의 제곱 이거 했으니까 크거나 같다 할 수 있죠. 그러면 뭐 하면 되느냐? 요래 곱하죠. 코사인 시타분의 삼 곱하기 코사인 시타 더하기 요래 곱하면 사인 시타분의 이 곱하기 사인 시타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요거는 약분해버리면 삼 더하기 이의 제곱, 오의 제곱이니까 이십오죠. 그리고 등호는 자, 요 B가 성립할 때죠. 그래서 이거는 코사인 시타분의 삼 대 이렇게 됩니다. 이거 A 대 X는 B 대 Y라고 했는데 A 대 B는 X 대 Y도 성립합니다. 이거는 왜냐? B에서는 그런 성질이 있으니까. 자, 이거 코사인 시타분의 삼 대 그 다음 코사인 시타는 자, 무엇이 되느냐? 사인 시타분의 이 대 사인 시타가 되겠죠. 자, 그러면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다. 그래서 코사인 시타분의 삼 사인 시타는 두 개 곱하면 사인 시타분의 이 코사인 시타가 되어서 이거와 똑같은 상태가 나지요. 이거는 삼하고 이거 똑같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느냐? 탄젠트 시타는 루트 삼분의 이. 요로 할 때 주어진 식의 최소값은 이십오가 되더라가 되는 겁니다.